모든 것이 완벽한 평촌 생활권에 대단지 프리미엄을 더하다! 저희는 평촌 센텀퍼스트 주택전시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주택전시관 인테리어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은데요. 로비 품격부터 남다르더라고요.
맞아요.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 단지 주변 입지를 직접 살펴봤잖아요. 입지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그런지 지금부터 볼 단지와 유니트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이럴 시간이 없죠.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자, 드디어 단지를 살펴볼 시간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세대수죠. 2886세대. 정말 압도적이네요.
스케일도 그렇고요. 조감도를 보니까 외관도 특별하더라고요.
네, 고급 단지의 외관에 적용되는 커튼 월 룩이 시공되기 때문인데요. 세대별 창호는요, 유리난간 창호를 적용해서 밖에서나 안에서나 막힘없이 아주 깔끔한 view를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지하층 공용부와 지상 1층 공용부는요, 고급 석재로 마감이 된다고 하네요.
시작부터 럭셔리 단지라는 느낌을 팍팍 내뿜어주네요. 또 요즘은 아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게 조경 그리고 커뮤니티잖아요. 평촌 센텀퍼스트 조경은 어떻게 꾸며지나요?
조경이요.
네.
조경도 어마무시합니다. 문주부터 특별한 디자인으로 설계해서 압도적인 주거 자부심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요. 문주를 지나서 평촌 센텀퍼스트 안으로 들어서면요, 아름다운 조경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경은 공원으로 이어지는 포레스트 파크와 고급 라운지로 꾸며진 라운지 파크, 그리고 두 개의 단을 잇는 식스 가든웨이로 구분됩니다. 포레스트 파크에는 중앙잔디광장, 티 하우스, 수경시설이 자리하고요. 라운지 파크에 계획된 잔디마당과 아케이드, mirror pond를 통해서 도심 속 자연의 여유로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조경과 잘 어우러진 특화 조명도 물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역시 단지가 크니까 조경의 스케일도 어마어마하네요. 커뮤니티 시설도 기대가 되는데요. 평촌 센텀퍼스트 커뮤니티 시설은 어떤가요?
커뮤니티 시설도 어마무시합니다. 피트니스와 GX룸은 당연히 있고요. GDR 적용 타석이 완비된 실내 스크린 골프 연습장, 그리고 세개의 탕과 건식, 습식 사우나가 있는 사우나실도 마련됩니다. 그리고요, 날씨에 상관없이 다양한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는 실내 체육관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요, 놀라지 마세요.
준비하고 있어요. 네.
네, 무려 LED 조명이 적용된 최신식 체육관입니다.
상부에는 러닝 트랙을 갖추고 있고요. 체육관의 바닥 라인이 LED 조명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농구나 배드민턴, 테니스 등 사용 목적에 맞게 원하는 대로 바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 평촌 센텀퍼스트 주민분들 저도 부럽네요.
와, 프로 선수들도 LED 조명이 적용된 체육관에서는 운동 못 해봤을 것 같은데요. 이런 시설을 단지 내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게 엄청나네요. 설마 또 있나요?
네, 또 남았습니다. 게스트하우스와 코인 세탁실은 물론이고요. 독서실, 스터디룸, 작은 도서관, 방과후 교실까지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 자녀를 위한 실내 놀이터와 어린이집, 어르신들을 위한 시니어 라운지도 단지 내에 계획이 돼 있습니다.
요즘은 커뮤니티 시설도 아파트의 큰 경쟁력이거든요. 단지 내에서 운동, 휴식, 독서까지. 와, 이거는 못하는 게 없네요. 고급 커뮤니티 시설 정말 대박입니다.
네, 정말 그렇죠. 자, 그럼 이번에는 유니트를 볼 차례인데요. 유니트 내부에서도 두 주거명가의 시너지를 확실하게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저희 이동해 보실까요?
볼까요?
자, 이번에는 평촌 센텀퍼스트의 유니트 내부의 특징적인 디테일을 보여드릴 시간입니다. 주택 전시관에 준비된 타입은요, 59A, 59B, 84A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인데요. 세대 마감 포인트를 위한 이번 영상에서는 일반 분양 세대 중에서 가장 많은 분양 타입인 59A 타입을 기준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이 기대하고 계십니다. 저를 포함해서요.
네, 가보시죠.
자, 그럼 들어가실까요?
네, 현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있는데요. 바로 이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은 친환경 소재인 PET로 마감이 되는데요. 한눈에 봐도 정말 고급스럽죠.
맞습니다. 가구 좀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이게 일반 코팅지인지 아니면은 PET 마감인지 꼭 확인하시더라고요.
네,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아, 이 복도 양쪽 벽이 벽지가 아니네요.
네, 눈썰미가 역시 좋으신데요. 복도 양쪽 벽에는 벽지가 아닌 친환경 패널로 마감이 됩니다. 기존 벽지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인테리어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내구성과 오염에도 강해서 이 고급스러움을 오래오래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럽죠?
오, 정말 그러네요.
주방은 무엇보다 마감재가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인테리어, 실용성, 내구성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어야 하는데 한번 볼까요?
네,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으셨는데요. 맞습니다. 주방의 상판도 눈여겨보셔야 하는데요. 저는 이게 기본이라고 해서 정말 놀랐거든요. 주방에서 마감재로 정말 인기가 많은 이 엔지니어드 스톤이 기본으로 시공이 됩니다. 유상 옵션으로 준비돼 있어도 정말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옵션인데 이걸 기본으로 제공해 드린다고 하네요.
이 엔지니어드 스톤은 주방에 정말 퍼펙트한 마감재잖아요. 열, 물기에도 강하고요. 음식물이 묻어도 깔끔하게 싹 닦아낼 수가 있습니다. 인기가 많은 데는 다 이유가 있죠. 그리고 자, 여기 수납 선반이 설치가 되네요.
네, 이 벽을 그냥 둘 수가 없잖아요. 59타입 이하에는 이렇게 활용도가 높은 미드웨이장을 설치해 드리기 때문에요. 자주 쓰는 용품이나 조미료 등을 간편하고 아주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상부장에는 작업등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어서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59 이상 타입에는 아일랜드 식탁에 매립형 콘센트가 시공이 돼서 주방에서도 스마트한 생활을 쭉 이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는 또 발코니가 있죠?
네, 발코니에도 아주 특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최근 입주 전에 필수 공사로 꼽히는 탄성 코트가 발코니와 실외기실에 무려 기본으로 마감됩니다. 조습과 항곰팡이 기능이 탁월해서요. 언제나 쾌적한 공간으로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포인트가 굉장히 많네요. 이 맞은편 거실도 한번 볼까요? 저는 거실 마감재에서 가장 주목한 게 이 바닥입니다. 바닥 차음재가 기존보다 2배 두껍다고요?
네, 맞습니다. 층간소음은 관련 보험이 있을 정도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주는 문제잖아요. 하지만 이곳에서는 그 걱정 덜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평촌 센텀퍼스트의 거실과 주방 바닥 차음재는요. 일반적인 30T보다 2배나 두꺼운 60T가 적용이 되거든요. 그리고요, 바닥에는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광폭 강마루인데요. 전용 면적 59타입 이상부터는 마루폭이 143mm로 널찍한 광폭 강마루가 적용이 돼서요. 디자인은 물론이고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아트 월이 주방까지 쭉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거실 조명에는 디밍 기능이 있는데요. 원하는 분위기에 따라서 조명 밝기를 10단계로 조정할 수 있는 아주 똑똑한 조명입니다.
리모델링 하실 때도 이 디밍 기능 정말 많이 알아보시더라고요. 분위기도 분위기고 필요에 따라서 이 전력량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비 절감에도 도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눈의 피로도 저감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네, 거실에서만 짚어드릴 게 정말 많네요. 이제 마지막 포인트들이 기다리고 있는 안방 침실 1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곳은 휴식을 위한 공간 침실 1입니다. 바로 여기에 또 다른 마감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도어에 아주 트렌디한 주거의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 틈 보이시나요?
아, 이거 손끼임 방지 도어네요.
네, 맞습니다.
오, 여기 여닫을 때 틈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도 굉장히 선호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도어 역시 모든 타입, 모든 침실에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살짝 이동을 해보실까요? 보시면 이 천장이 보이시나요?
아, 시스템 에어컨이군요. 유상 옵션으로선 아주 필수적이죠.
맞습니다. 그런데요, 평촌 센텀퍼스트는 그냥 모두 드립니다. 36타입과 46타입에는 거실에, 59타입 이상 분양 세대에는 침실 1과 침실 2, 그리고 거실까지 총 3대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인심이 정말 후하죠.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안쪽에서 있는데요. 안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아, 이거군요.
네, 바로 보이죠? 59타입 이상 세대에 시공되는 입식 화장대입니다. 디자인이 상당히 고급스럽죠? 네, 그런데요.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터치 형식의 조명 일체형입니다. 그리고 매립형 콘센트가 시공이 돼서요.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고요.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구성까지 정말 훌륭하죠?
입식이기 때문에 수납도 여유롭고요. 와, 이거 너무 좋네요. 와, 욕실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하네요. 양변기가 비데 일체형인데 이거 상당히 고급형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제공이 되나요?
네, 그럼요. 전용 면적 59타입 이상 면적의 일반 분양 세대에는요. 보시는 것처럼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설치가 됩니다.
평촌 센텀퍼스트 정말 엄청나네요.
네, 정말 그렇죠. 마지막으로요. 오늘 소개해드린 주요 마감재들을 화면에 쭉 띄워드릴게요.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택전시관 내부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준택님, 객관적으로 봐도 너무 좋지 않나요?
와, 저희가 1부에서 영상으로 입지를 보고 야, 진짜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주택 전시관까지 보니까 저도 이렇게 욕심이 나네요. 이 입지에 이 공간에서의 생활까지 더해진다면 그게 바로 파라다이스가 아닐까요? 아파트 이름에 퍼스트가 들어간 이유가 있습니다.
네, 저도 완전 공감드립니다. 입지부터 단지, 그리고 세대 내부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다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평촌 센텀 퍼스트에서 더욱 완벽한 삶을 일상으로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택 전시관에 여러분이 직접 방문하셔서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포인트들 있잖아요. 참고하시면서 둘러보시면 평촌 센텀퍼스트의 매력을 100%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많은 방문 부탁드리면서요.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현진, 감사합니다.
박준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